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굵은 소금의 6가지 활용법. 소금은 물과 함께 우리의 인체에 가장 중요한 필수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균형을 이루어준다는 점에서 가장 필수적인 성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중요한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는 식재료로 주로 사용하지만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활용법들이 있는데요. 오늘은 우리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굵은 소금의 6가지 활용법들에 대해 알려드릴까 해요. 굵은 소금의 6가지 활용법. 청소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해요. 소금은 살균 효과와 흡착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청소 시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특히 욕실 바닥을 청소하실 때 소금을 뿌려주면 틈새 사이의 물때를 제거하는 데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창틀을 청소하실 때 소금을 조금 뿌려놓고 기다리면 소금과 먼지가 흡착이 되어 청소기를 사용해 빨아내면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빨래나 설거지에 좋아요. 빨래를 하실 때 굵은 소금을 1에서 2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천연 표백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특히 소금은 탈색 방지에도 좋은 효과를 보이는데 색이 있는 옷을 물과 소금을 8, 2 비율로 맞추신 다음 20여 분 정도 넣어두시고 난 이후 세탁하시면 탈색 방지 효과도 있다고 하는군요. 이 외에도 설거지를 할 때 소금을 사용하시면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싱크대나 물컵 등의 물때 등을 씻어낼 때 소금을 문지르면 손쉽게 씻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외에도 기름기가 많은 후라이팬이나 그릇 등을 세척할 때도 소금을 사용하시면 기름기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다고 하네요.
개미 퇴치에 효과적이에요. 개미는 소금을 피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개미 퇴치에 소금을 사용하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집에 개미가 주로 다니는 이동 경로를 파악하셔서 소금을 놓아두시면 개미 퇴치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군요. 요리에 다양한 맛을 내는데 활용 가능해요. 소금은 주로 짠맛을 내는 성분이지만 다른 성분과 합쳐졌을 때 다양한 맛을 내는데요. 대표적으로 설탕에 소금을 첨가했을 때 단맛이 더 커지게 됩니다. 특히 옥수수를 삶을 때 설탕을 넣어주시면 단맛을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토마토나 수박 등에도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면 훨씬 더 단맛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. 이 외에도 커피를 드실 때에도 굵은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면 커피에 더욱 깊은 향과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목감기에 좋아요. 목감기에 걸렸을 때 소금물로 가글 하시면 살균과 소염작용으로 인해 목이 붓고 아픈 것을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목감기가 심할 경우에는 2시간 간격으로 해주시면 좋다고 합니다. 또한 양치질을 할 때 천일염과 같은 소금을 굵은 소금을 활용해 가글 하시면 입안의 세균을 없애주는 효과도 있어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. 세안할 때 좋아요. 세안을 할 때 소금을 활용하시면 살균 작용으로 인해 피부의 노폐물을 없애줄 수 있어 피부의 건강뿐만 아니라 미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식용소금으로 세안을 하게 되면 오히려 피부를 자극할 수 있다고 하니 입자가 작은 죽염소금 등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다고 하는군요. 이 외에도 카페트를 청소할 때 굵은 소금을 사용하시면 카페트의 먼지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습기가 많은 곳에 소금을 놓아두시면 천연제습 효과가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소금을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
위의 정보들을 잘 참고하셔서 소금을 더 다양하고 유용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